자, 해.
영구 형, 10,000원 빵이야?
만원빵이지?
10,000원 빵이래.
야, 솔직히 만원빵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나는.
야, 아니야, 심판.
선수를 바꿨어.
선수 바꿨네.
이거 아까 내가 진 거 5,000원.
박성 막히겠는데. 해. 빨리 해.
아, 영구가 유리하지. 아무래도 공격수인데.
한서영 화이팅!
형님 줘봐. 연습 한번 해보게.
연습 한번.
연습 좀 한번 해보게.
연습 한번 해. 쟤 안 받아.
기수언니가 한다고? 그럼 2만 원 빵 해야 되는데?
집중을 해.
우리 한쪽 눈 감고 하자. 한쪽 눈 감고.
아,
한 번만 더. 실수 안 했으면 이기는 게
자.
들어왔다.
한 번 더 줘봐.
자, 됐어, 이제 해.
자, 해.
예. 어때?
왜?
여기 빵인데?
나 굴리는 게 우지요. 할 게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야.
넘겨야 돼.
까봐, 기세요. 영구 까봐. 야, 힘 좀 주고.
야, 에러 안 하려고 형 노력 많이 한다. 영구 형, 더 세게 까봐.
까!
야, 거기에 들어가면 안 돼.
말리면 안 돼, 말리면 안 돼.
말리면 안 돼.
1대0.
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또 그때 졌다 그러다.
크게 넘기고.
지는 족구 모자를 쓴다고 이길 거냐? 화이팅!
해!
뭐야?
어.
까,
아,
까!
아유, 씨. 아, 살살 치려다 그랬네, 씨.
못 줘야지, 진짜.
아니야, 살살 치다가 또.
아니, 뭐 기수언니도 실수해, 괜찮아.
하지. 내가 더 많이 하지.
우리가 이겨.
내가 공격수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
살짝 해, 살짝.
아, 내가 바로 종대 형!
오케이, 오케이.
아, 멋있어. 아, 형님.
나 형이 움찔해버리면 내가 뭐.
화이팅!
같은 센터끼리도 돕고 살아야지. 더 세게 까!
까! 왼발 봐도 내가.
너무
뭐야?
바로, 바로.
넘었다!
알았어.
좋아, 좋아. 하면 돼.
괜찮아.
어,
없어.
짧아.
좋아.
있어.
아니, 없어.
있다, 있다.
좋다.
어딘지 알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딘지 알았다.
아!
어디?
영선 찾았어. 영선. 화이팅!
나한테 주라고?
해.
화이팅!
자.
바로. 됐어, 됐어. 시원하게.
항상 걸리겠는데?
어차피. 때려.
마이, 마이, 마이. 바로 가야 돼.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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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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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천천히. 네.
마.
하루 종일 해야지.
바로
바로 바로 바로.
Thank you.
형 힘있게 까, 힘있게 까.
날릴까?
아니야, 그냥 쳐. 야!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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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잠깐 심판이 봐야 돼.
심판 봐, 심판 돼.
이.
이.
아웃.
야, 가져와.
안녕하세요.
와,
명심판.
여기서 나오면 인이었어.
아! 형, 형,
야, 아웃이요.
우리 순흥아 씨.
형, 형. 아, 최고야 심판. 심판 명심판이네.
우리 순흥아 씨의 유일한 그 보라.
기다려, 기다려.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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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마이. 미안.
네.
아웃이네, 아웃.
미안.
아웃이네. 잘했어, 잘했어.
아, 한번. 내가 안 들어갈게.
들어가야 되는 거 맞아.
아, 주영 씨가 저쪽 팀이었어, 아까 전에.
아니 여기서 앉아서 보면 인이었어요.
서서 봐야지, 보니까.
여기서 일어났어요.
아유.
나한테 주는 거야?
니거 밀 테니까 붙여. 그리고 연구 맞춰, 알았지?
이번 인원 아니야, 저거?
좀 돼. 요까지만 오면 돼. 지금.
아, 석유 냄새 엄청난다. 아우 씨.
아, 괜찮아. 나 네트 붙는 거 좋아해.
연구 꺼! 까봐!
빨리 빨리 빨리.
있어, 있어.
때렸다.
됐다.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힘을 못 주겠네.
까, 연구.
됐다. 아, 됐다. 마이.
네. 이긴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영구
없다, 없다,
기다려, 기다려.
까!
없다, 없다.
까!
뭐가 없어.
나이.
찬스!
기다려, 기다려.
정섭이 형이 고생한다. 형이 고생한다.
아이, 영구 눈 감고 다 넣어. 내가 눈 감고 하려는데.
기다려.
넘었다, 넘었다.
뭐가 넘어?
봐봐, 눈 감았지?
아유, 너무하네.
넘었다.
미안, 미안. 아.
가발인가?
야, 영구 까서 이 먹은 거 있냐? 하나도 없지?
살았어? 다른 거야? 살았어?
너무 살았어.
강수업 조심해야 돼.
강서부 조심해야 돼. 강서부.
없다.
맛있어!
야, 됐다, 됐다.
너무 넘었어.
뭐야?
어우, 좋아. 아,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자, 기다려.
까!
아, 네. 달리면 돼, 좋아.
금방 깐 거 봤지? 힘이 들까?
가자!
하나.
아.
야, 희내가 형 쪽으로 갔어. <laughs> 못 받았어 근데.